사무엘상 18장 6절부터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성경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장면들 중에 하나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가운데 다윗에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향한 커다란 관심과 사랑과 칭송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다윗에게는 오히려 해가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여인들이 뛰쳐나와 노래하면서 악기를 연주하며 춤을 추면서 환영합니다. 근데 이때 그들의 노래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왜 하필이면 그녀들은 사울왕과 비교하면서 다윗을 높였던 것일까요? 시골의 이름 없는 양치기였던 그와 이스라엘의 왕이 이런 식으로 비교된다면 어떤 왕이 좋아하겠습니까? 굳이 그래야 했을까? 생각이 없는 여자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당시 여인들은 사울왕과 장수 다윗을 비교했습니다. 그들의 노래를 들은 사울 또한 자신과 다윗을 비교했습니다. 이와 같은 비교는 때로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낮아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교만해지기도 하고 또 한쪽으로는 비굴해지기도 합니다. 비교의식은 우월감과 열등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가지고 살아갑니다. 외모에 대한 우월감을 가진 사람이 상대적인 열등감으로 성형을 고민하기도 하고, 재력에 있어서 우월감을 가진 사람이 더 큰 부자 앞에서 비굴해지기도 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비교의식이 강합니다. 자신에 대한 안정감과 확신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자기의 우월감을 확인하려 들거나 아니면 열등감에 빠져서 괴로움에 빠져듭니다. 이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내면에 강화되면 그 사람의 영혼과 삶은 서서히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장면, 전쟁에서 승리하여 돌아오는 군인들을 여자들이 춤을 추면서 환영하는 것은 고대의 일반적인 풍습이었습니다. 군인들은 왕과 승리한 장군을 앞세우고 행진하며 백성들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나누곤 했습니다. 또한 여인들은 전쟁에서 승리한 내용에 따라서 새로운 시를 지어 그것을 노래로 만들어 불렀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극을 보면은 백성들이 왕이나 장수들에 관한 이야기를 노래로 만들어 부르거나 혹은 사당패 같은 경우에는 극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다윗과 사울왕 당시의 이스라엘에도 이와 같은 풍경이 있었던 것이죠. 출애굽 때 홍해를 건넌 여인들은 미리암이 지은 시에 맞추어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여인들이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온 다윗을 사울보다 더 높이고 찬양했던 것은 매우 일반적이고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이 전쟁의 영웅은 다윗이었고 그것을 모든 사람이 잘 아는, 모두가 잘 아는 명백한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이 사람들의 반응에 매우 민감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자신보다 다윗을 더 높이자 사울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또한 이 일로 그는 다윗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원어로 보면은 사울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다윗을 지속적으로 바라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사울이 질투하는 눈으로 다윗을 바라보았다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질투하는 눈으로 지속적으로 다윗을 주목하여 바라보았으니 다윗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다윗의 모든 것이 다 아주 보기 싫었고 불만스러웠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비교의식에서 비롯되는 질투는 관계를 깨뜨리는 무서운 죄악입니다. 부정적인 비교의식과 질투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영혼이 매우 건강한 사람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프지 아니하고 친구가 대기업 간부가 되어도 속상하지 않으며 이웃교회가 부흥하여도 샘나지 않는, 오히려 아무렇지 않게 순수한 마음으로 기뻐하고 축하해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사울이 이렇게 건강한 사람이었다면 자신의 치세 기간 동안 오히려 지혜롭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다윗의 보좌를 받아서 이스라엘의 길이 남을 위대한 왕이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때에 다윗이 자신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도록 도와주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안정감을 얻기 전에는 항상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한 나라의 최고 통치자인 왕 사울이 안정감을 갖지 못하여 시골 베들레헴의 어린 목동 출신에 불과한 다윗을 질투했다는 것은 사울의 내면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나의 밖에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누가 나를 좋아하고 미워하는지를 주목하여 살다 보면은 사울처럼 그것에 사로잡히기가 매우 쉽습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들이다라는 거죠. 내 마음을 주목해야 하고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죄된 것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내 안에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는 주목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시선을 밖에서 안으로 돌리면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들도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주님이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사람을 의식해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늘 항상 임하여 계심을 알고 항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작은 시기와 질투로 시작된 것이 나를 사로잡아 결국에 죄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목하여 죄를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내 밖에서 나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것들로부터 나를 도우시고 이기게 하시는 주님을 떠나지 말고 항상 주님께 붙잡혀 있는, 그렇게 항상 주님께 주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우리가 하나님 세상의 것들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리고 무너져 다른 사람들을 질투하고 비교하여 나를 하나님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그 밖으로부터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들로 인해서 그렇게 살아감이 아닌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과 주의 성령을 바라보며 의지함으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